와, 산타빌리지다!
우와, 크리스마스다!
<laughs> 여러분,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자자, 어서 서두르자고. 미스터 산타가 에버랜드로 출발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자, 각자 위치로!
위치로!
선물도 위치로!
위치로!
어? 근데 선물이 없는걸?
아직 선물 준비가 안 됐나 봐.
어쩌지? 크리스마스에 늦겠어.
<laughs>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 곧 크리스마스 요정들이 올 시간이야.
Hey, come on!
우와, 크리스마스 요정들이다!
잠깐! <laughs> 얘들아, 이것 봐! 난 벌써 모바일로 크리스마스 카드와 선물이 도착했어.
뭐? 아무도 배달해주지 않았는데?
역시 세상은 변했어. 이렇게 선물 하나하나 포장하고 썰매로 배달하는 건 너무 올드해. 우리도 바꾸자, 크리스마스를.
아이고.
어? 아, 아, 여러분 모두 이해해 주세요. 산타께서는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 말씀이 짧아지시거든요.
왜냐고요? 계속되는 선물 문의와 쇄도하는 사진 요청.
거기다 월드 투어 팬미팅까지.
지금 많이 지쳐 계신다고요.
그러니까 아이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선물 배달 같은 건 하지 않겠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 라는 얘기죠. <laughs> 아, 이 아이고는 선물을 기다리는 착한 어린이들이 얼마나 실망을 하겠느냐라는 얘기고요.
아이고.
자, 생각해보세요. 실망할 어린이들의 그 눈방울, 그 눈물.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실까봐 울고 싶어도 울지 않는 어린이들을 결국엔 울리는 산타.
눈 대신 눈물이 내리는 크리스마스.
진짜 이런 걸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죠?
선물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단지 변화를 원한다고요. 새로운 방식이요.
맞아요. 친구들한테 선물을 전달할 방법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음.
오, 산타께서 한번 들어가 보시겠대요.
하하, 새로운 세상, 새로운 크리스마스.
그 열쇠를 쥔 주인공은 누구인가?
그 새 시대의 문을 열 히어로는 누구인가?
산타빌리지 최초 블록버스터 프로젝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그럼 누구부터?
누구누구?
누구?
저요.
누구?
저요.
저요, 저요.
아, 아, 도나가 좀 빨랐어요.
좋아요, 도나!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예요. 일명 산타앱. 착한 일 할 때마다 앱으로 적립되고 받고 싶은 선물은 산타한테 디엠으로 보내고 선물 배달은 물론 온라인 선물함이죠. <laughs>
우리 서로 통화할 때 함께인 것 같잖아요. 오, 핸드폰이 울릴 때면 나를 생각하잖아요. 우리 멀리 있더라도 닿을 수 있어요. 그대와 나. 무슨 선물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나의 마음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에 위시리스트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은 꼭 말해줘요. 그그그 그대 마음을. 정성스러운 포장지 쓰레기만 늘어. 머나먼 길 배달하면 시간만 더 들어. 빠르게 도착했지만 한참을 고민했죠.
가볍게 날아가지만 가득 찬 선물에 높이 꽂힌 내맘 돈으로 보낼게요. 내 맘, 내 맘, 나의 마음 느끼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을 위시리스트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돈으로 슝 보낼게요. 날날날 날아갈 거예요. 랄랄랄랄랄랄라.
네, 도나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우리 산타께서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산타 어땠어요?
음.
오, 좋은 방법인 것 같다고요?
산타, 그럼 이걸로 진행을 계속하시죠.
잠깐만요.
이걸로.
제가 원하는 건 더 큰 변화예요. 울면 안 되고 착한 일을 해야만 선물을 주는 시스템, No, no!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만큼은 울어도 되고 장난쳐도 되고 뭐든 신나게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자고요. 그게 진짜 친구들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아니겠어요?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Merry Merry Merrily we go dancing moonlight. Merry Merry Merrily 안 될 게 뭐 있냐. Merry Merry Merrily 켜봐 Christmas light. Merry Merry Merrily 놀아도 되는 이 나이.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게 어딨대. Just dance with me. 울어도 돼 놀아 놀아도 돼 놀아도 돼 뛰어 뛰어도 돼 뛰어도 돼 신나 신나도 돼 신나도 돼 맘껏 즐겨도 돼 즐겨도 돼 자유란 선물 어때 울면 어때 누가 뭐라면 어때 선물 못 받으면 어때. Just dance with me.
네, 잭이었습니다.
모두 박수 박수.
자자자, 진정들 하시고요.
와우, 울면 안 돼. 아니죠. 울면 어때?
아주 신선한데요.
정말 멋진 발표였어요.
춤이 아주 최고였어요. 최고 최고.
산타, 어떻게 보셨어요?
음.
오!
오, 좋은 방법인 것 같다고요.
아니 근데 둘 다 좋다고 하시면 어떡해요?
네? 둘을 합쳐서요?
오케이. 산타께서 말씀하시길 선물은 핸드폰으로 크리스마스는 각자 자유롭게 보내자고 하십니다.
모두 박수!
박수 박수.
자, 그럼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모두 안녕!
안녕. 하하.
안 돼! 전 모든 게 다 변해도 크리스마스만큼은 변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마저 이렇게 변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요.
아, 아 이봐 베이글, 이것도 나름 좋은 점이 있을 거야.
그래, 안 해봐서 그렇지.
세상은 원래 변하는 거라고.
영원한 것은 없다.
없어.
하지만 난 너무 그리워. 예전에 에버랜드 친구들과 함께했던 그때 그 크리스마스. 레니, 라라, 잘 지내지? 꿈 속에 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우리가 함께 보냈던 방울 소리 들리고 흰 눈 쌓인 거리도 썰매를 같이.
이제는 볼 수 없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못 만나도 친구들아 잘 지내니? 보고 싶다 그때 같은 눈. 이제 내가 기다리던 크리스마스는 사라졌어.
The end.
아, 자, 여러분, 베이글이었습니다. 박수 주셔야 돼요, 박수. 잘했어.
베이글 잠깐만. 저기 봐.
눈, 눈이다! 눈이야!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누군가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잊고 있었어.
모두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사실은 나도 그리워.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나에겐 최고의 선물이야.
아, 아, 이 얼마나 따뜻한 장면인가요?
산타, 이거 어떻게 하죠?
어? 아, 산타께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께 물어보라고 하시네요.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당신의 캐릭터에게 투표하세요. 문자 투표 샵 땡땡땡땡.
이 아니죠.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박수를 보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일 번 도나의 핸드폰으로 보내는 모바일 선물이 좋다. 다 같이 박수! 아, 좋아요.
자, 다음은 이 번 잭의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마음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달라. 박수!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삼 번. 아, 근데 이거 삼 번도 끼워줘야 되나?
뭐 나름 베이글도 많이 했으니까 그래야겠지.
그치, 그치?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산타가 직접 루돌프 썰매를 타서 선물 배달을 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모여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
베이글의 의견이 좋다. 박수!
와, 네! 집계가 완료되었네요. 자, 과연 어떤 의견이 선택됐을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그 결과는 바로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산타, 이거 의견이 엄청 다양한데요?
이거 어떻게 결정하죠?
제 생각엔 일 번이 좋은 것 같아요.
전
하하하하하. 아이고라는 말로는 이 뿌듯한 마음을 전할 수 없겠구나. 모두의 말이 맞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그게 바로 새로운 크리스마스 아니겠니?
아, 맞아요, 산타.
맞아요.
호호호! 너희들을 보니 나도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즐겨보고 싶구나. 자, 그럼 나도 내 방식으로 크리스마스를 즐겨볼까? 바로 산타 스타일로!
오!
모두 박수!
와, 산타 춤 연습 많이 했어요?
어, 허리, 허리,
자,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laughs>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에요.
이런 즐거움을 에버랜드 친구들한테도 전해주고 싶은데.
우리 다 함께 가면 되잖아. 선물 가득 싣고.
너희들이 그러고 싶다면 안 될 거 없지. 자, 그럼 꿈과 희망이 가득한 에버랜드로 가볼까? 네! 가자! 에버랜드로!
가자!
에버랜드로!
다시 돌아온 크리스마스 baby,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파티. 라라라랄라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해 Very Merry. 다시 돌아온 크리스마스 baby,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파티. 라라라랄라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해 Merry Merry Christmas. 달라 달라진 세상이라도 달라 즐기는 마음 같아. 달라 다른 것 바란다 해도 달라 즐기면 축제 같아. 달라 달라 달라져도 괜찮아. 라라라랄라 춤을 춰도 괜찮아. 달라 달라도 함께 할 수 있어. 달라 즐기면 Merry Merry Christmas. 매번 새로운 크리스마스 baby, 즐겁게 즐겨 크리스마스 파티. 모두 함께해 크리스마스 준비, 모두 함께해 우리답게. 달라 달라 달라져도 변치 않는 건 알아. 우리 서로 사랑하는 마음 날아가자 우리 친구들에게. 달라 언제나 새로운 크리스마스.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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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